자, 첫 번째 라운드 만나보겠습니다.
네, 한우영 선수가 이제 압박을 처음부터 하기 시작을 하네요. 그러니까 아마 급하게 들어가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잠식을 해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한우영 선수. 네.
자, 원투 주고받습니다. 펀치 흘립니다.
아무래도 권민우 선수가 저렇게 사이드로 돌면서 한 번씩 크게 큰 주먹을 들어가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됩니다.
네, 킥 흘려보내고요. 오른손 한우영. 자, 들어오라고 도발하고 있습니다. 권민우.
상대방의 큰 거를 칠 때 쓱박이나 이런 오카가들이 오카 선수가 잘하는 거를 좀 하려고 하겠죠.
많이 배웠다고 또 밝혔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우영 오른손 왼쪽. 어, 펀치 연타 난타전.
오, two hook 들어갔습니다.
이 분 지났고 원투 왼손 훅 들어갔어요.
Two hook.
어, 정타가 됐어요. Pounding pounding 경기 끝. 이 분 만에 한우영 티케이오. 펀치 들어가니까 여지없는데요.
네.
오, 이 오른손이 주요했었고요.
한우영 선수는 아무래도 난타전이 특기이다 보니까 이제 하나 걸렸을 때 연타를 차분하게 잘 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